안녕하세요. 한핑티비입니다. 제가 오늘 공개해 볼 것은요, 어, 설레임 아이스크림인데요. 어, 왜 이름이 왜 설레임이냐면요, 그 뭔가 설레이기 때문에, 뭔가 마음이 설레이기 때문에 설레임이라고 붙여진 게 아닐까요?
뭔, 뭔 개비비. 설이 눈설이에요.
여러분, 이게, 이걸 제가 왜 공개하게 됐냐면요, 요즘 더운 여름이기도 하고, 어, 여름을 잘 못 이겨 나가시는 분들이 많아서, 어, 이 영상을 보시면서 좀 더위를 좀 이겨나갈 수 있었으면 좋겠네요. 아, 그리고 말씀 안 드렸는데요. 어, 이 설레임 영상을 끝까지 다 보고 싶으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그러면 계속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어서요. 이게 우유로 만들어진 아이스크림인데요. 이거는 그렇게 그다지 그렇게 별로 차갑지도 않고요. 되게 맛은 어떤 맛이냐면요, 되게 고소하고 우유에 설탕이 들어간 맛입니다. 여러분들이 잘 알고 계신 그, 그 천연 우유로 만들어진 맛이라서 우유 맛이 좀 나요. 여기 써있는 것처럼 눈처럼 다가와서 방울이 떨어진다. 이게 약간 명언이라는 말이, 말이랄까요? 약간 명언인 것 같은 말이죠. 약간 마음속에 간직해두고 싶은 감동적인 말이랄까요? 아, 그리고 밀크쉐이크라고 써있는 것처럼, 어, 이게 맛이 밀크쉐이크인가 봐요. 약간 우유랑 설탕이 만나서 조합된 맛이죠. 이렇게 아이스밀크 우유 냉동 제품이라고 써져 있어요. 꼭 냉동 제품을 사셨을 때는 냉장고에 넣어놓, 넣어놓, 넣어놓아야 돼요. 아, 죄송합니다. 냉동 제품을 사신 분들은 꼭 냉장고에 넣어주시기 바랍니다. 왜냐하면 냉동 제품을 사가지고 냉장고에 안 넣어놓으면 이게, 어, 냉동 제품이 상하잖아요. 냉동 제품은 다 냉장고에 들어가 있어야 되는 걸로 알고 있어가지고요. 저는 네, 아이스밀크 우유로, 우유가 일 퍼센트래요. 제가 오늘은 이렇게 그 설레임 아이스크림을 공개해봤는데요. 되게 제가 느끼기에는 이 설레임 아이스크림 이름이 좀 특이한 것 같아요. 마음이 설레서 설레임인가요?
아, 아무튼 제가 오늘 이렇게 설레임 아이스크림을 공개해 보았습니다. 어떠셨나요? 오늘 영상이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이 영상을 보시면서 좀 짜릿한 시원함을 느낄 수 있으, 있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그러면 안녕. 안녕. 시원한 여름 되세요. 그러면 뿅!